안녕하세요, 엉클준입니다. Uncle Jun's Tech and Art TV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그 113번째 시간으로 동물의 왕국 시리즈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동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주 기대됩니다. 내용물을 살펴보면서 또 이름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과 흰색, 회색, 이거는 또 머리가 회전하는 그런, 아니면 회전하는 몸의 어떤 부분을 표현할 회전판이 또 보이네요. 정확하게 이름을 정하기 위해서 조립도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sheep. 양이죠, 양. 오늘은 엉클준과 함께 동물의 왕국 시리즈 중에서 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있으면 목동이 있겠죠. 동물의 왕국 양. 양, 양, 양. 영어로 쓰겠습니다. 동물의 왕국 sheep animal kingdom. Sheep. 함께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간단한 mini-block이네요. 3단계를 거치면 조립이 완성이 됩니다. 회전판은 목 부분을 돌아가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부품이군요. 동물의 왕국 양 mini-block 시간입니다. 함께 조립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도 어떻게 보면 아주 우리 인간들과 친숙한 동물이죠. 양털도 주고 양고기도 주고 젖도 주고 상당히 우리 인간에게 도움을 많이 주는 그런 동물 중에 하나입니다. 1번부터 조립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부품을 준비해 보면 발 모양 부품이 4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축이 달린 부품 2개도 필요합니다. 정사각형 부품도 필요합니다. 1번 조립을 위한 부품이 준비되었습니다. 1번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 모양 부품이 거꾸로 조립이 되네요. 앞쪽에는 축이 달린 도트 2개짜리 부품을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사각형 부품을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뒤쪽에서 이렇게 양의 다리와 배 부분, 바닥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세우면 또 서게 되겠죠. 양이 설 수 있게 다리를 만들어주는 단계입니다. 다음은 이쪽에 목이 이렇게 왔다 갔다 회전을 할 수 있게 끼워주는 목 부분과 발, 양의 발 모양을 또 잡아주는 검정색 깔때기 모양 그런 부품이 준비되어집니다. 그리고 양 목에는 딸랑딸랑 방울이 달리겠죠. 목자들이 이 방울 소리를 듣고 양을 찾을 수 있겠죠. 한번 그림처럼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쪽에다가 끼워줌으로써 또 분리된 부품들이 또 단단하게 또 결합이 되어지네요. 그리고 뒤쪽에 아니고 아래쪽에 발을 4개 달아주겠습니다. <laughs> 귀엽다. 이렇게 발이 하나씩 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딸랑딸랑 목 앞에는 방울이 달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2번 조립이 완성이 됩니다. 아주 귀여운 그리고 앙증맞은 발이 4개가 달렸네요. 위쪽에 머리와 여기 이쪽에 머리를 달아주면 오늘 조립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머리를 만들어주기 위한 부품들이 아주 많이 있네요. 검정색 부품들인데요. 부분 조립도를 보면서 머리 부분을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눈이 달린 도트 2개짜리 좀 두꺼운 부품이 있어요. 양이 눈을 감고 잠을 자고 있나요? 밤 되면 눈을 감고 잠을 자겠죠. 이렇게 도트 2개짜리 부품이 또 2개 들어가고요. 그리고 양의 귀를 표현 같아요. 양의 귀를 표현하는 이렇게 끼워주겠습니다. 부품이 작아서 손에서 잘 빠져나가네요. 이렇게 하면 양의 얼굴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마 부분, 동그란 부품이 또 필요하겠네요. 이렇게 생긴 부품 많이 보셨죠? 이 두 개 사이에 결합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앞 이마 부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뒤쪽에 따라오게 되어 있고요.
도트 2개짜리 또 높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귀 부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두 개가 분리되어 있잖아요. 이걸 또 둥그런 계단 모양 그런 부품을 가지고 머리 부분을 또 결합해 줍니다. 양의 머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얼굴이 까만, 몸체는 하얗고 얼굴이 까만 그런 양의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 회전하는 회전판 위에 양의 머리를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귀여운 양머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laughs> 360도 회전이 되는 양머리입니다. 아주 귀엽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까요? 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옆에서, 앞에서, 종이 보이죠? 딸랑딸랑. 뒤에서 귀가 보입니다. 아래에서 발이 4개, 종도 보이고요. 이렇게 오늘은 귀여운 양을 미니 블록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즐거우셨나요? 흥미가 있으셨나요? 동의하신다면 Uncle Jun's Tech and Art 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Uncle Jun이었습니다.